아니, 5주년 뭐 나올지 좀 예상해볼까? 그런 말이 있더라고. 버프 지속시간 늘려주는 buffer 나오면 대박일 듯? 내가 이거 들어보니까 5주년은 이건가? 싶더라고. 아니면 아예 서브 스킬에 다는 건 어때? 아군의 이로운 효과 유지력이 XXX 증가합니다. 메카 아리스 굉장히 신빙성 높아 보이던데? PV에서 밀어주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내가 볼 때 만약 나오면 일단 딜러이긴 할 것 같은데 신비는 너무 많지 않나 지금? 그러면 신비 광역 딜러인가? 라고 하기에는 또 수나코도 있고. 아, 그럼 폭발은 드이나보다 더 좋은 딜러가 나온다는 것도 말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이미 허벌 난이도가 된 폭발인데 여기서 더 오벨 딜러가 나온다? 그거 진짜 쉽지 않긴 한데. 관통도 근데 이게 아예 속성이 없는 건 어때? 다양한 무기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검도 쓰고 이제 대포도 쏘고 총도 쏴서 이제 속성 다 되는 걸로 하죠. 이제 약간 무속성 이런 걸로 하나 나올 때 된 것 같기도. 아, 그래서 이제 무속성으로 내면 좋은 게 특효 버프를 못 받으니까 깡체급을 높게 내도 돼. 그리고 플러스 특효가 필요 없으니까 이제 2, 3파티 쓰기도 너무 좋고. 생각보다 밸런스 맞추기 어려울 것 같긴 하다. 나는 모모이, 미도리, 유즈 패스로는 약하다 생각해. 임팩트 주기 쉽지 않아 보이. 차라리 아예 셋 다 묶어서 하나로 내는 거 어때? <laughs> 모모이 and 미도리 and 유즈 삼총사. 이렇게 내면 고민 정도 될 듯. 이렇게 내면 이제 <laughs> 최초의 묶음 캐긴 하네. 그래, 모모톡도 단톡 파서 하는 식으로. 아, 근데 나는 진짜 히마리 이격을 바라고 있는데, 아, 근데 히마리도 이격을 내기 쉽지 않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휠체어가 문제다. 휠체어가. 바이크 타고, 아, 진짜 바이크 히마리 가야 되나 그럼? 그러면은 바이크 히마리에 TS 어때? 그 택티컬 그것 뜻. 다른 TS 아님. 바이크 타고 싸우는 느낌? 야, 아니 진짜 나올 법한데? 아, TS 딜러로 나올 법한데? 야, 잠깐만, 근데 이거 트리플 패스 가야겠는데? 수트 리오도 이거 장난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아, 딱 정했다. 이거 리오 이격이다. 수트 리오. 히마리 이격도 가자. <laughs> TS 딜러. 바이크. 야, 패스 3개 가야겠는데? 트리플 패스 하죠. 리오랑 메카 아리스는 패스로 내고 바이크 히마리는 장난감으로 하나 배포하자. 이게 맞다. 나는 이렇게 예상할게. 하나 더 있습니다 하면서 뭐 고치라 어쩌고 저쩌고 이제 사람들 단체 물음표 패스 3개라고 했는데 다행히 이제 히마리 바이크 뽕 한번 보여준 다음에 이제 배포. 캬, 감다살. 이게 맞다.